언제 뭐가 바뀔지 모르겠어요. 다른 모델이라는 건 여러분들 여기서 좀 궁금하시죠? 제가 질문을 했을 때 여기 보면은 우리 GPT 무료에서는 이 모델에 대한 것들이 안 나오지만은 여러분들 내가 질문을 하고 나서 요 창, 다른 모델로 질문하기가 나오거든요. 여기를 눌러보시면은 여기서도 여러분들 4, 그 다음에 4, 5, 4 미니, 4.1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. 예, 여러분들 이런 게 좀 있다라는 거 아시면 좋고요. 여기서 이제 추론 기능이 조금 있는 거는 이제 O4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 친구하고 이 친구의 중간 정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런 메뉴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괜찮고요. 또 우리가 도구에서 또 많이 바뀌었거든요. 며칠 전까지는 이게 또 메뉴가 이렇지 않았는데 영어로 바뀌었네요. 또 언제 뭐가 바뀔지 모르겠어요. 자, 요게 여러분들 추론 모델입니다. 추론 모델로 우리가 이제 소위 유료 모델에서는 O3나 O4 정도, 그 다음에 4.5 계열 쪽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거를 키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면은 생각하기가 나와요. 자, 일반 질문하고 좀 다릅니다. 자, 그리고 자, 여러분들 여기 이제 나머지 요 추론 모델도 원래 추론하기 이성 옛날 think였는데 아래 있다가 많이 쓰니까 위로 올라왔고요. 전구 모양도 원래 전구였는데 전구에 불까지 켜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물어볼게요. 오늘 날씨 어떻게 돼? 라고 물어보면은 예, 웹 기능을 켜서 예, 여기 있는 웹 서치 기능을 여러분들 켜서 이 학습된 내용이 아닌 실시간을 갖고 올 수가 있고요. 자, 더 길게 생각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물어보면은 이 친구가 생각 중이라는 게 나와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은 자, 다시 한번 좀 물어볼게요. 예, 생각하기가 나오면은 여러분들 자, 요런 식으로 사용자의 의도를 좀 파악할 수 있는 질문이 굉장히 짧지만은 우리가 좀 더 심각한 질문이나 생각을 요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사용자의 여러분들 의도를 파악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깊숙한 질문을 여러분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용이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죠.